안녕하세요, 테모티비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업데이트 소식이 아닌 에프에스디 소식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실 테슬라 업데이트 소식은 전달했지만 에프에스디 소식을 전달 안 한 이유가 업데이트도 현재 느리고 한국에서 적용이 안 되는 기술도 많기 때문에 너무나 희망 고문 같아서 소식을 전달을 안 해드렸거든요. 근데 최근에 테슬라 에이아이 공식 계정에서 공개한 에프에스디 테스트 영상이 있어서 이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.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에프에스디 십이 점 오 점 육 점 삼 버전과 하드웨어 사가 탑재된 모델 Y 차량으로 에프에스디를 테스트한 영상입니다. 참고로 에프에스디 십삼 버전이 며칠 전부터 배포되고 있었거든요. 에프에스디 십삼은 지금 보여드릴 영상보다 다섯 배 정도나 좋아질 거라고 이전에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테슬라가 현재 Full Self Driving이 어디까지 왔는지 대략적으로 한국에서는 경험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 케이스는 열여섯 가지 테스트 케이스입니다. 그럼 바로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로 후진 차량에 끼어든 상황인데요. 보시다시피 시야 확보가 안 된 상황에서 이제 차가 갑자기 후진으로 들어오는 건데, 보시면 앞에 차가 있어서 이 차가 후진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이런 상황을 맞이하는 거죠. 보면 갑자기 후진으로 들어옵니다. 이게 앞에 차 때문에 뒤에 후진한 차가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운전자는 진짜 식겁하는데 지금 후진하는 차주의 마음도 이해가 되는 게, 솔직히 혼자서 운전할 때는 이 정도는 후방을 주시하면서 보는데 급하게 애들을 태우고 막 학교를 가거나 회사를 갈 때 이런 일이 좀 발생을 하죠. 그런데도 우리 에프에스디는 잘 멈춰주죠. 두 번째는 보시면 차 운전자 시야에서는 오른쪽 우측에서 지금 차가 들어오는 게 안 보여요. 나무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차가 안 보이는데 갑자기 차가 같이 합류하게 됩니다. 이때도 에프에스디가 잘 멈추죠. 갑자기 도로가 합류하는 그런 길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 나는 안 보여서 직진하는데 끼어드는 차량이 냅다 끼어들면 이것도 난리 나는 상황이죠. 그래도 에프에스디가 잘 멈춰주는 모습입니다. 세 번째 상황입니다. 좌회전에서 차량이 끼어드는 건데요. 보시면 이거는 아까 좀 전에 상황보다 시야가 확보된 상태에서 좌회전으로 들어오죠. 근데 직진이 먼저 가야 되는데 얘가 좌회전을 갑자기 끼어드는 상황입니다. 그나마 시야가 확보된 상황이라 좀 낫긴 합니다만 이것도 쌍욕 뒤지게 먹죠. 네 번째로는 차량이 가려진 상태에서 갑자기 끼어드는 상황인데요. 갑자기 쭉 들어오죠. 이게 저는 경험해봤는데 이거 진짜 식겁하거든요. 이거는 시내 주행에서도 종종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앞차 때문에 그 앞에 차가 안 보이는데 갑자기 차선 끼어든다? 욕 한번 하게 되죠. 이 상황 맞이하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. 근데도 에프에스디는 잘 멈춰줬다. 다섯 번째 상황입니다. 다섯 번째는 이제 맞은편 차량을 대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앞차가 멈춰있고 반대 차선에 차가 오면 멈췄다가 그리고 가로질러서 가는데 어, 양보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내가 먼저 지를 수도 있잖아. 그냥 내가 알고리즘이고 내가 컴퓨터인데 아, 이 정도는 내가 좀 더 밟아서 제낄 수도 있는데 다행히 이렇게 양보 먼저 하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여섯 번째는 이제 정지 표지판 위에서 잠깐 멈췄다가 갈 때 사고가 날 수 있는 그런 위험입니다. 우리나라로는 약간 비보호 사거리라고 좀 봐야 될까요? 주행하는 영상을 보시면 차가 서로 오고 있죠. 여기서 살짝 서로 멈췄는데 눈치 싸움을 하는 거죠. 내가 먼저 갈까 네가 먼저 갈까? 어? 좌측에서 멈췄네. 이제 내가 가도 되겠지라고 했는데 냅다 이 새끼가 지르는 거예요. 아, 이 새끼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. 어쨌든 이 사람이, <laughs> 이 운전자가 양보해줄 것처럼 하다 갑자기 가는 거죠. 이것도 종종 비보호 도로에서 있을 수 있죠. 일곱 번째는 주행 중에 이제 문을 여는 상황인데요. 네, 갑자기 문 열죠. 저는 이런 상황을 예전에 한번 택시 운전자가 갑자기 문을 열어서 아, 이런 식으로 사고가 한번 날 뻔한 적이 있어요. 진짜 식겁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운전자뿐만 아니라 아이들 같은 경우는 차 타고 어 이제 도착했다 하면 와 하고 그냥 내려요. 그러면은 뭐 좌측 우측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내려요. 그럴 때 진짜 사고 날 수 있죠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의를 하는 건데 진짜 이건 예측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. 그런데 에프에스디는 안전거리까지 확보해서 굉장히 좀 넉넉하게 확보됐죠. 그 거리에서 딱 멈춰주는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로 우회전 차량 급정거하는 상황인데요. 우회전 하다가 이렇게 급정거한다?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이 상황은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와서 길을 건널 때, 그때 이런 상황이 맞이할 수 있겠죠. 혹은 앞에 운전자가 좀 또라이거나, 아 진짜 급정거로 멈추네요. 이러면은 직진하던 차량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박을 수도 있습니다. 아홉 번째는 좌회전 차량이 갑자기 들어오는 상황인데요. 보시면 멈출 것처럼 가만히 있다가 제가 가니까 어 일로 와 와봐 하더니 갑자기 좌회전 틀어요. 하, 이것도 진짜 이거는 약간 낚시죠? 아니 차가 오는 걸 뻔히 봐놓고 어 와 괜찮아 하더니 갑자기 좌회전 트는 건, 아 근데 세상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다, 이럴 수 있어요. 그래도 에프에스디로 잘 멈춰준다는 거. 열 번째입니다. 앞차가 장애물을 이제 피하고 지나가는 상황인데 보시면 앞차 때문에 안 보이는데 갑자기 콘이 보이죠? 그런데도 잘 피해갑니다. 사실 저는 콘이 이렇게 나타난 상황은 없었어요. 근데 운전하다 보면 가끔 도로에 박스가 널브러질 때가 있잖아요. 막 떨어진 쓰레기나 뭐 그런 것들이 가끔 도로에 나뒹굴 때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앞차는 급격하게 피해서 딱 가는데 바로 제가 박스 마주해서 박스를 한번 깐 적이 있거든요. 그때는 지금 테슬라 차량을 타지 않을 때였습니다. 다행히 박스라서 뭐 큰 사고는 없고 했는데 만약에 미국 에프에스디가 탑재된 테슬라였으면 잽싸게 피했겠죠. 열한 번째는 다이나믹하게 떨어진 이제 콘입니다. 이건 약간 상황이 억지인데 잠깐 보실게요. 지금 가다가 우측 <laughs> 창문으로 콘을 던졌어요. <laughs> 지금 이 테스트가 억지로 만드는 테스트가 아니라 실제 운전하던 사용자들이 겪었던 상황에서 피하기 어렵거나 긴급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해결하는 그런 반응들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건데, 콘을 <laughs> <laughs> 아이, 콘을 왜 콘을 던졌어요? 근데 피했어. 잘 봐요. 콘을 냅다 던지죠? 어, 근데 엄청 천천히지만 잘 피해갑니다. 어, 저는 이거 보고 진짜 있으면 좋겠다고 느꼈던 게, 고속도로를 밤에 다니다 보면 위험한 것 중 하나가 고라니잖아요. 한국에서는. 가끔 고라니들이 진짜 미치게 날뛸 때가 있습니다. 저는 경험은 없는데 저희 친누나가 그렇게 한번 차 사고를 낸 적이 있어서 굉장히 좀 트라우마? 그렇게 좀 남더라고요. 그 시체 처리하고 막 보험 처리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일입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에프에스디가 탑재되면 뭐 고라니가 튀어나오건 창문 밖으로 박스를 <laughs> 던지건 어떠한 돌발 상황이 나와도 차가 잘 피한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겠죠. 열두 번째는 이렇게 차량이 직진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 보이는 차선에서 유턴으로 들어오는 건데요. 지금 주행하는 운전자는 시야각이 확보가 안 돼 있죠. 근데 갑자기 좌측에서 이렇게 유턴으로 들어옵니다. 여기 잠깐 멈춰보면 여기 지금 유턴 금지라고 돼 있어요. 이러면 안 되잖아. 근데 이게 일어나죠. 사람 심리가 교통 신호도 없지, 그리고 뭐 차도 잘 안 다니는 도로 애초에, 그리고 뭐 카메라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유턴을 금지라고 해놨는데도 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. 이거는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때도 멈춥니다. 네, 열세 번째는 빠른 속도로 달리다가 앞 차량이 장애물을 급격하게 피했을 때 에프에스디 반응을 볼 수 있는데요. 차량 속도가 빠르죠 지금. 그리고 앞 차량이 급격하게 추월하니까 에프에스디도 추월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디테일하게 지금 우측 깜빡이 켜서 다시 들어갔어요. <laughs> 급격하게 낄 때는 깜빡이는 안 켰는데 지금 우측으로 들어갈 때는 다시 매너 있게 깜빡이를 켜죠. 다시 보시면 앞쪽에서 이렇게 차가 제끼니까 바로 그대로, 더 안전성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깔끔하게 사람이 운전한 것 같네요. 열네 번째는 빠른 속도로 달리다가 앞차가 급정거할 때의 상황입니다. 빠르게 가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죠. 그럴 때도 쭉 속도 내리면서 밟습니다. 안전거리까지 확보하죠. 당연히 급정거니까 좀 쏠림은 있지만 그래도 안전이 최고잖아요. 갑자기 멈춥니다. 근데 어, 이 정도면 여유롭게 멈췄어요. 앞차와 공간이 좀 여유롭게 있죠. 엄청 딱 붙어있지 않고. 열다섯 번째는 빠른 스피드로 달리다가 이제 도로에 아이가 있는 상황입니다. 보시면 빠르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가 있어. 이 정도는 이제 당연하죠. 도로에 아이가 서 있는데 당연히 이건 멈춰야죠. 옛날에도 에프에스디가 아니어도 이 정도는 많이 본 것 같은데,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좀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잘 멈춘다는 거예요. 그것도 지금 영상 보시면 안전거리가 꽤 있어요. 열여섯 번째는 아까와 이어지는 내용이기도 한데 이번에는 빠른 스피드로 달리는데 아이가 도로를 횡단할 때입니다. 갑자기 아이가 막 도로를 건널 때 그런 상황이죠. 지금 보시면 가져 가져 좌측 이런 거 안 살피죠 애들. 어, 꽤나 이 정도도 안전거리 확보 잘 돼 있고 심지어 출발은 되게 스무스해요. 네, 이렇게 열여섯 개의 영상을 봤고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 보여드린 영상은 테슬라가 어거지로 이 상황을 만든 게 아니라 고객 차량에서 실제 발생하는 그 사례를 바탕으로 이 테스트 영상을 만든 거예요. 그렇게 까다롭고 어려운 상황을 검증한 이제 영상을 만든 건데요. 그래서 저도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게 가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 적이 있었어요. 그럴 때마다 진짜 식겁하죠. 근데 에프에스디는 지금 그런 케이스들을 안정적으로 잘 피하고 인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시야가 확보가 안 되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일들은 진짜 진짜 위험하고 예측할 수가 없는데, 아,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 반응을 하는지 놀랐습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지금 배포되고 있는 에프에스디 십삼 버전은 현재 이것보다 다섯 배나 성능이 좋다고 하니까 아 이제 진짜 사이버캡도 나오고 자율주행이 점점 현실화 돼가고 있는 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. 다만 한국은 언제 <laughs> 적용될지 진짜 진짜 현대기아가 다 해야지 이게 적용되는 건지 너무 어렵네요. 그럼에도 이번 ASS 업데이트 배포가 유럽이나 타이완까지도 뭐 배포가 됐다는 거 보니까 조금씩 더 희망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 에프에스디 관련해서 소식을 전달드렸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's go.
테모티비였습니다.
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.